주 예수 내가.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만유인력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은 과학자 중에 참으로 위대한 과학자였습니다. 그가 어떻게 만유인력을 발견했는가 하는 그 에피소드를 아마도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어느 날 사과나무에서 사과 하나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어떻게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가, 그 의문 속에서 중력이라는 것을 알게 되지요. 우리는 거기까지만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데 거기까지가 아닙니다. 뉴턴은 하늘을 보면서 생각하지요. 저 하늘에 떠 있는 태양과 달과 별들이 왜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지 않을까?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우주에서 질량을 가지는 것들은 당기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로 그것이 만유인력이죠. 온 우주에 존재하는 것은 힘이 있다. 사람들은 단순히 물질이 저절로 그런 힘을 갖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모든 물질의 상호 관계에 불어넣으신 관계적 힘을 주셨습니다. 중력뿐만이 아니라 상호 반작용을 일으키는 것이나 상대성 원리들도 이런 힘에 대한 관계를 연구한 것들이에요. 물질과 물질의 관계에서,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서, 생명과 생명의 관계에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힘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도 역사하시는 힘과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이작 뉴턴은 이런 신앙을 간증합니다. 나는 내가 가진 망원경으로 수억 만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망원경을 옆에 놔두고 내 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무릎을 꿇은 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그러면 나는 세상에 있는 어떤 망원경이나 기구로 볼 수 있는 것보다 더 가깝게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느끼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그 나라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단지 그것은 기도를 찬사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가운데 저 천국 하나님의 나라를 환하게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인도에서 평생을 빈민봉사에 헌신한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마더 테레사, 그 수녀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일화들이 있는데, 그녀가 한 번은 미국에 미국을 방문해서 씨비에스 방송의 유명한 뉴스 진행자인 댄 레더의 프로그램에 출연, 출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댄 레더는 유명한 어, 방송 그 진행자이고 연세가 많은데 지금까지도 살아계십니다. 이 방송국 스튜디오를 찾은 마더 테레사에게 앵커가 물었죠. 당신은 기도할 때 무엇을 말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십니까? 도대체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합니까? 그렇게 물은 거예요. 그 말에 테레사는 나는 듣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뜻하지 않은 말에 당황해서 이 앵커가 다시 테레사에게 묻게 됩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들을 때 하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말에 테레사 수녀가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합니다. 그분도 듣고 계시지요. 성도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미사 여구의 장황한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이 기도 시간에 친밀과 깊은 영적 관계 속에서 그로 하여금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들으십니다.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듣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처음 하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야 뭐 어린아이가 이것저것 달라고 하는 것처럼, 그리고 어린아이들은 이것저것 달라고 하면서 말과 언어를 배우게 되고 이 세상을 알아갑니다. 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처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 욕망과 자기 소원들을 그대로 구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점점 신앙생활을 하면서 점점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고 하나님의 그 뜻 앞에서 내가 가졌던 그 세속적인 욕망과 세상의 그 탐심들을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게 되죠. 기도의 자세가 바뀌게 됩니다. 기도의 내용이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말이죠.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내 뜻을 내려놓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더욱더 성숙해지고 상승하게 되면 내가 원하던 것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주의 뜻과 말씀, 하나님의 그 나라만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자칫 하나님께서 내 사정과 형편을 모르신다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내 형편 도무지 알 리가 없다고 생각해서 자꾸 내 삶에 이런 저런 것들을 자, 자꾸만 정보를 제공하는 기도를 하지요. 하나님, 이건 이런 겁니다. 저건 이런 겁니다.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런 형편이 되었습니다. 이때 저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이것 내게 주옵소서. 이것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자꾸 정보 제공하면서 이것 해달라 저것 해달라 요구하게 되죠. 물론 처음에는 그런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머물게 되는 것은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꾸 정보만 제공하는 것, 그것만으로는 기도가 아닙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했더라도 그렇게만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예요.
신앙생활을 몇 년 하고서도, 심지어 직분자가 되고서도, 교회에서 중직자가 되고서도, 아니 목회자가 되고서도 그 수준에 있는 경우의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높은 분께 가서 자기 형편을 소상히 아뢰는 정도 말이죠. 나쁜 기도는 아니지만 잘못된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가 평생을 자라면서 자라지 않는 모습을 보면 어떻겠습니까? 아, 여섯 살, 일곱 살 때야 뭐 달라고 조르는 것 보면서 귀엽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지요. 그런데 청소년이 되고서 청년이 되고 성인이 되고 어른이 되어서도 계속 여섯 살, 일곱 살처럼 말하고 행동한다면 그것 부모의 큰 걱정과 슬픔 아니겠습니까? 아니, 수학 공부를 했는데 덧셈 뺄셈 참 잘하는 것 보고서 아, 너는 수학 공부 참 잘하는구나 칭찬해 주었더니 평생을 덧셈과 뺄셈만 하고 있다면 그것 수학 공부 제대로 하는 것입니까? 교회가 성도들을 평생에 그 수준에 있도록 한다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당연히 한 듯 생각하고 그 정도를 유지하도록 한다면 그 정도 이상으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하고 있으니 신앙의 성숙이 없는 신앙의 미숙아로 남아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목회자도 그 수준에 거기까지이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 더욱 윽박지르고 더 큰 소리로 요구하고 더 땡깡 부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르실 것 같아서 내가 자꾸 알려드리려 하고 뭔가 하나님이 잘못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님 그건 이런 겁니다, 저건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 충고하고 마침내는 하나님 원망하게 되는 거예요. 자기 집착과 자기 욕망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말씀으로 깊이 생각해 보면 그것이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욕 돌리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내 형편 잘 알고 계십니다. 나를 누구보다 더 분명히 똑똑히 알고 계십니다. 나보다 더, 더 나를 잘 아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더 주께서 나를 잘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심을 믿지 못한다면 어떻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결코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이후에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가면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근심하지 말라. 왜 그렇습니까? 아니, 기독교인들은 안 먹어도 배부르단 말입니까? 안 입어도 추위를 감출 수 있단 말입니까? 마시지 않아도 목마름이 해결된단 말입니까? 아니죠. 이어지는 말씀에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 거예요. 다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사정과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 없이 어찌 우리의 근심을 내려놓는단 말입니까? 오늘 본문 바로 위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기도 가르쳐 주셨어요. 누가복음이 간직하는 이 주기도문은 마태복음보다는 보다 짧은 형태이지만 분명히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가르쳐 주신 거예요. 주기도문은 우리의 모든 기도의 요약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 못하시겠거든 주기도문 읽으세요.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세요. 이 주기도문으로 똑같은 마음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주기도문 한 줄 한 줄 읽으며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고백하여 올리세요. 주님, 하나님 너무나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기도 잘 못하시겠거든 찬송하세요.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문을 열어주십니다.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만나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주시고자 친구에 대한 한 비유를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친구에 대한 한 비유, 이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바로 위에 보면 친구에 대한 이 비유는 터무니없는 것을 요구하는 것과 그것에 대하여 어쩔 수 없이 들어주는 친구 사이의 내용입니다. 한 사람이 밤에 애들과 집에서 자고 있는데 아, 문 쿵쿵쿵 두드리는 거예요. 옆집 사람이 문 두드립니다. 깨웁니다. 참 무례하죠? 밤에 편안하게 잠자고 있는데 문 두드려서 깨운 다음에 하는 말이, 그 옆집 사람이 하는 말이, 아, 저기 멀리서 자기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가 이 저녁 늦게 와가지고 뭐라도 먹을 것을 좀 꺼내어 주고 싶은데 자기 집에는 아무것도 없으니 좀 달라는 거예요. 잠자는 옆집 사람 깨워서 달라니 터무니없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태도에 누가 좋게 응하겠습니까? 또 그것에 대해서 응해준다 한들 마지못해, 아, 옆집 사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니 욕먹지 않으려고 억지로 하는 것일 뿐이에요.
이런 역설적인 비유는 누가복음 십팔 장에도 있습니다. 악하고 불의한 재판장이 아, 과부의 소원을 들어주게 되는데 처음엔 들어주지 않았어요. 너무 신경도 안 씁니다. 하도 과부가 와서 요청하니까 시끄럽고 괴로워서 아유 너무 힘들다 해서 모면하려고 겨우 들어주겠다고 하는 그 불의한 재판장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이렇게 비하하셔서 자기를 낮추셔서 그런 자와 비교하시는 거예요. 사람들 사이에도 억지로라도 어쩔 수 없이 맘도 없이 그 부탁을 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하나님은 아버지 되신 하나님, 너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어떠하시겠는가? 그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것입니다. 아버지로서 부모로서 자녀가, 아들이, 딸이 생선 달라고 하는데 뱀 줄, 뱀을 줄 부모가 어디 있겠는가? 아니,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부모가 어디 있겠는가? 뭐 계란을 달라고 하는데 독든 음식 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악한 자라도 그렇게는 하지 않죠? 부모는 비록 자기가 못 가졌어도 자식에게 좋은 것 주려 합니다. 나는 가난하지만 자식에게는 좋은 것 주려 합니다. 나는 못 먹지만 자식에게는 좋은 것 먹이고 싶어 합니다. 악한 부모라도 못 주면 못 주었지 나쁜 것 주려고는 하지 않는데, 하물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형편 아시는 하나님께서, 지극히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하시겠는가? 여기에 하물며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하물며 하나님께서 왜 주시지 않겠는가? 하나님 알고 계시며 무엇이든지 필요하신 것을 아시며 사람도 자기 자신에게 좋은 것 주듯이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틀림없이 좋은 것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라도, 하나님의 자녀 누구에게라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네가 그렇게 구한다면 주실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 주십니다. 필요할 때 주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누가복음은 성령으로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그 어떤 물질이나 세상의 그 어떤 것이나 그런 것보다 더 귀하고 더 소중하고 더 간절한 것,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바로 그 일에, 바로 그 사건에, 그 소원에 함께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주께서 온전하신 인도로 너희들을 지켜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가장 좋은 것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 가진다면 기도의 내용이 달라집니다. 기도의 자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기도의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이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는 거예요. 이 믿음으로 구하며 이 믿음으로 찾고 이 믿음으로 두드리는 것입니다. 구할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간절한 마음으로 구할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주의 은혜 가운데 더 분명히 알게 돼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인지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께 구한 것의 의미를 알게 되고 아직도 허락하시지 않는 것이라면 그것을 아직 주시지 않는 그 부모님의 마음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잘못된 것을 구하고 있다면 그 잘못된 소원을 바꾸어도 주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그것이죠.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십니다. 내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 주세요. 나는 그것 얻으면 죽는지 사는지도 모르고 구하지만 하나님은 생명 살리시는 것으로 주시는 거예요. 나는 순간적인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것을 주십니다. 나는 물질적인 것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신령한 것으로 주시려 하세요. 나는 나 하나만, 나 하나만 생각하며 달라 하지만 하나님은 모두에게 필요하고 교회의 유익과 덕이 되는 것으로 주시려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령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응답받게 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살아온 지난 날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렇게 성령으로 주셨던 거예요. 우리가 다 기억하지 못해서, 다 알지 못해서 그렇지, 내게 꼭 필요한 것, 꼭 있어야 할 것, 하나님이 그것 주시면 나 만들어 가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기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에 그분께 정직하게 고백하는 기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내 삶에 간곡히 염원하는 기도, 주의 기뻐하시는 뜻과 그 말씀에 귀 기울이는 기도, 영적 관계와 그 힘을 얻는 기도, 바로 이것이 성령께서 응답하시는 기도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기도고, 성령 충만할 때 우리에게 길을 보이시며 우리에게 문을 열어주시며 우리에게 찾게 하십니다. 성령으로 응답하시는 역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하기를 기도합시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중에 우리가 기도할 것을 기도하게 하시고 응답받을 것을 응답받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씀으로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의 역사 가운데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 아시는, 우리의 모든 것 아시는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한 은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주셔서 가장 좋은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아시며 우리를 기뻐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주께서 우리에게, 내게 가장 좋은 것 주심을 믿으며 간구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기에 주의 기뻐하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옵소서. 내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 정직히 기도하게 하옵소서. 성령 충만한 은혜 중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그 뜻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